옥수수는 이렇게 먹으면 염증과 암 발생을 줄이는 물질이 아홉 배나 증가한다고 하는데요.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은 옥수수를 어떻게 드시고 계신가요? 삶아서 먹는 것이 가장 일반적일 텐데요. 혹시 생으로 먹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일반적으로 과일이나 채소는 가공하거나 조리하면 영양소나 신선도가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옥수수는 고온에서 조리하면 특정 영양소의 증가로 암 발생과 염증을 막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미국 코넬대학교 연구팀은 옥수수를 고온에서 조리하면 암과 염증의 발생을 줄일 수 있는 페룰산이 증가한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옥수수를 끓는 물에 십 분, 이십오 분, 오십 분 동안 조리하였을 때 페룰산의 증가량을 확인해 보니 십 분 동안 조리하면 이백사십 퍼센트, 이십오 분 동안 조리하면 오백오십 퍼센트, 오십 분 동안 조리하면 구백 퍼센트까지 증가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옥수수를 더욱 건강하게 먹기 위해서는 익혀서 먹어야 좋은데요. 찰옥수수는 삶은 것보다 찐 것이 맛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손질할 때 속껍질을 두세 장 정도 남겨둔 상태로 찌면 풍미가 더 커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먹으면 수분이 유지되어 촉촉하고 쫄깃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옥수수는 시간이 지날수록 당분이 전분으로 변하여 단맛이 떨어지기 때문에 바로 먹지 않을 경우에는 냉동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